여보세요.
여보세요.
지난주에 그 댓글 올라오신 분 중에 박정수님이 계신데 이분은 고향도 가고 또 광주도 가시고 대전도 가신대.
네. 와, 너무 축하드려요.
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laughs> 진짜 대단하시네요.
어, 진짜 대단해.
네.
나는 그보다 개인적으로 고향 그 첫 해 금요일 날 한 거 진짜 그날 가신 분들은 인생의 어떤 아주 진짜 이렇게 강한 그 기억으로 남을 것 같아서 너무 부러운데 이 박전수님은 이 손이 금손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그럼요. 맞아요. 네. 진짜 금손이시네요.
응? 이거 쭉 읽어보다가 너무 깜짝 놀란 거야.
어, 진짜.
진짜 너무너무 축하하고 광주에 가서 우연한 기회라도 한번 뵀으면 좋겠네.
네, 축하드려요. 네.
금손을 한번 만져보게.
네.
제일 부러운 분의 일 인입니다. 박정수님. 진짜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우리 광주 가서 한번 서로 모르지만 스쳐 지나가는 모든 영웅시대 진짜 파이팅입니다.
대단하십니다. 네, 축하드려요. 네. 화이팅.
음,
네, 그 오월 십사일에 음악 중심 일 위 하시고 라이브 했던 거.
네, 맞아요.
네, 라이브를 또 오랜만에 해주셔가지고 또 재밌게 봤어요.
아, 음종이라고 얘기를 하던데 그 블랙 수트도 너무 좋았고 그 가성하고 중간에 왜 내질른다 그러나 하이라이트에서 막 쫙 고음으로 빼는 게 어우 너무 좋았어.
네네. 맞아요. 너무 이뻤죠. 음, 맞아요. 어, 라이브를 들으면 정말 이렇게 홀리겠더라고요. 직접 거기 가서 보면.
맞아 맞아. 그리고 그날 마침 또 오월 십사일 날 토요일 날이었잖아.
네, 네,
그래서 어, 세 시 한 몇 분서부터 시작하던데 진짜 그거 이제 직방을 했거든.
네.
어 감동이 막 배가 되고 진짜 이렇게 의무, 아 그러잖아.
맞아요.
그거 받았습니까?
네, 받았어요.
아 그래도 저기 잘 도착해서 아 맞아.
네, 미국까지 이렇게 잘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잘 받았구나.
네.
엄마가 그 안에서 스카프를 하나 슬쩍했다는 거.
아, 야, 이것도 뭐,
<laughs> 저기 그 광주 갈 때, 그 저기 손목에다가 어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은 어 헤어밴드를 해도 예쁠 것 같아서 어 동생이랑 같이 풀러보면서 아 이거는 내가 가질래 그러고 나서 가졌으니까 어 그래.
완제품을 보내주진 않으셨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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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셨어요. 네.
어 그 사진들도 너무 예뻐.
네.
모든 분들이 진짜 유튜버들도 그렇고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어 사진도 올리고 그래가지고 진짜 뭐, 아, 너무 좋은데 여러 개 이제 기사가 올라온 걸 본 중에 그 한국, 한국일보에서 그 홍혜민 기자라는 분이 하나의 장르된 임영웅의 롱런 비결이라는 그 기사가 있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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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어, 근데 그 기사가 결코 짧지는 않은데 팬분님들이랑 어, 내가 이제 좋아하는 가수의 이유가 있을 수가 없지. 그냥 좋은 거지, 그치? 그게 팬 아닌가, 그치?
음, <laughs> 네.
뭐 노래가 좋던 어떻게 출발을 했던 간에 한번 이렇게 팬심을 갖게 되면 이제 그 다음서부터는 뭐 어떤 거든 다 좋은 거 아니야.
음, 네.
여태까지 나온 기사 중에 가장 정리를 나 개인적으로는 정리를 잘했고, 어, 같이 좀 공유하고 싶은데, 어, 저기만 어떨까 싶네요.
음, 네. 아우, 좋아요.
아, 근데 요거 전에 진짜 더 트롯쇼라는 데서 트롯 두 곡이 이제 일 등에 올라왔는데, 보금자리하고 또 하나 뭐지, 사랑역?
네. 보금자리였어요? 어, 네.
두 곡이 일 위를 다투는데, 아이, 또 보금자리가 또 케어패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아,
사랑역이 일 위를 해서.
사랑역이었구나.
트롯은 뭐 전공이니까 진짜 너무 좋았어.
맞아요. 네.
음, 아비앙또가 의외로 선전을 하고 있대.
네네. 인기 되게 많아요, 아비앙또.
팬층이, 그리고 골라 들었을 때의 그 음악의 어떤 경향도 성향도 진짜 다양하다.
네네.
나는 그 아비앙또가 와 이백만 뷰까지 가리라고는 생각을 못 했었거든.
음. 아비앙또 얘기 많이 해주셔가지고 라이브에서도 영웅님이 한번 언급을 하셨잖아요.
어,
아비앙또 되게 많이 좋아하시는구나 이러면서.
맞아. 노래교실에서는 단연 그 보금자리가 왜냐면 신나니까.
어, 맞아요.
어, 그래서 그 선생님들이 제일 많이 그 유튜버에 올라와 있던데, 다양한 음악이 시장을 확장하는 데는 진짜 아주 최고인 것 같아.
어, 음, 맞아요.
어, 그 열두 곡이 시간이 지날수록 어, 개인적인 성향과 더불어서 좋아하시는 분들의 그런 것들이 이제 올라오는 결과가 어, 이렇게 숫자가 표시해주고 있어가지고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음, 한국일보에 나온 그, 어, 기사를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면 그 기사를 읽어주실까요? 네. 네.
하나의 장르된 임영웅의 롱런 비결. 그야말로 돌풍이다. 가수 임영웅이 첫 정규 앨범으로 또 한 번 가요계의 새로운 기록을 쓰며 굳건한 입지를 증명했다. 이제 임영웅 그 자체가 현 가요계를 대표하는 하나의 장르가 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다. 임영웅이 정규 일 집 I'm Hero로 쓴 기록은 실로 놀랍다. 국내외 선주문 분량을 백만 장의 판매고로 올리며 첫 밀리언셀러를 달성한 그는 발매 첫날 판매량 구십삼만 장을 넘어서며 가요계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압도적인 화력 속 임영웅의 초동 밀리언셀러 기록은 확실시되는 분위기다. 그의 기록이 놀라운 것은 단순히 높은 수치 때문만은 아니다. 음원 서비스가 본격화되기 전 국내 음반 시장의 황금기로 불렸던 구십 년대부터 이천일 년 전후를 제외하면 임영웅의 기록은 역대 솔로 가수 중 최단기간 밀리언셀러 기록이라는 점에서 이번 기록은 더 큰 의미를 갖는다. 임영웅의 롱런 첫 번째 비결은 보컬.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그의 인기는 더욱 뜨거워지고 있는 듯하다. 이는 상당수의 오디션 출신 스타들이 이후 활동에서 오디션 당시에 비해 사뭇 저조한 인기를 구가하는 것과는 상반된 결과다. 임영웅의 목소리는 섬세하고 풍성한 감정선을 품고 있다. 그의 보컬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을 넘어 듣는 이들에게 위로와 응원의 메시지를 전한다. 덕분에 트롯뿐만 아니라 발라드, 댄스 등 어떤 장르에서도 임영웅만의 감성은 빛을 발한다.
앞서 케이비에스 투 주접이 풍년 임영웅 편에 출연했던 한 팬은 임영웅의 노래를 듣고 마음이 움직인 순간을 삼초의 기적이라고 표현하기도 했다. 나도 모르게 노래를 들으며 하염없이 울었다. 옆에서 누군가 그동안 힘들었던 것들을 토닥여주며 나를 위로해주는 느낌이었다고 임영웅의 음악에 빠지게 된 계기를 밝혔다. 두 번째, 장르의 벽 부순 올라운더 확장된 팬덤. 임영웅의 또 다른 롱런 비결은 장르의 한계를 부순 올라운더 행보에서 찾아볼 수 있다. 임영웅은 단순히 트롯 대세에 머물지 않았다. 발라드, 댄스, 심지어는 팝송까지 넘나들 선보이며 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입증했다. 최근 발매한 첫 정규 앨범에서도 한 장르에 국한되지 않는 가수로 성장하겠다는 임영웅의 의지가 엿보였다. 첫 정규 앨범 타이틀곡인 다시 만날 수 있을까는 감성 발라드였으며 의외의 뮤지션들과 함께한 다채로운 장르의 곡들의 앨범을 채웠다. 임영웅은 자신만의 감성과 목소리로 독보적인 음악색을 만들어냈다. 이러한 임영웅의 행보는 그의 팬덤 확정에 상당한 영향을 미쳤다. 중장년층을 주 타깃으로 하는 트롯보다 젊은 세대를 타깃으로 하는 댄스, 발라드 장르를 모두 섭렵한 덕분에 팬덤의 연령 역시 폭넓어진 것이다. 실제로 임영웅의 팬덤은 십 대부터 중장년층, 나아가 노년층까지 실로 넓은 스펙트럼을 자랑한다. 세 번째, 중장년 팬층, 임영웅의 힘. 그 중에서도 현재 임영웅의 폭발적인 인기를 견인하고 있는 중장년층 팬덤에 대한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다. 안정적인 경제력에서 비롯된 압도적인 구매력과 열성적이고 충성도 높은 지지는 이들의 무기다. 실제로 임영웅의 정규 일 집이 단숨에 밀리언셀러를 기록할 수 있었던 데에는 중장년 팬층의 영향이 상당했다는 평가가 뒤따를 정도다. 매일 쏟아지듯 데뷔하는 아이돌 그룹의 홍수 속 비교적 팬덤 이동이 용이한 천삼십 팬층과 달리 오공육공 팬층은 팬덤 이탈의 비율이 현저히 적은 만큼 가수의 롱런 행진을 꾀하는 데 있어 이들의 지지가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이다. 임영웅의 인기 행보는 앞으로도 꽤 오랜 시간 지속될 것으로 보인다. 이제 임영웅에게 왜? 라는 질문은 무색하다. 우리가 지켜볼 것은 앞으로 그가 어디까지 나아갈지다. 어, 여태까지 굉장히 많은 기사를 내가 봤는데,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일 집을 냈기 때문에 이런 정리된 기사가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아.
네. 어, 맞아요. 네.
케이비에스 이의 그 이제 일 위를 가지고 요즘 이제 막 설왕설래 말들이 참 많아요.
네네.
이제 기사도 많이 나오고, 선두주자라는 거는 이래저래 말이 많기 마련이야. 어떤 계기로 인해서 우리가 기존의 틀을 더 발전시키는 방향으로 가는 게 지금까지 우리가 사회가 발전한 어떤 근간이었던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이렇게 트롯 가수로서 사실 아이돌 시장에서 지금 경쟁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쵸?
네.
어, 그래서, 어, 나는 이번 계기가, 어, 우리 팬분님들한테는 막 어떤 때는 좀 마음이 아프더라고. 음, 그렇게 잘하고 있고, 진짜 누구보다도, 어, 잘하고 있는데, 어, 그 기존의 그 어떤 틀 안에서 결과가 나오는 게, 어, 조금 이제 아쉬운 점도 있구나라고 생각되지만, 팬분님들의 그런 강한 반발도 그렇게 부정적으로 보고 싶진 않은데, 우리 따님의 의견은 어떻습니까?
아무래도 방송 점수 그것 때문에 방점뱅크라는 뭐 별명이 원래부터 있었다면서요.
음, 그렇지.
그리고 이제 네네, 방송 점수가 사실 이제 불공평하다라는 얘기가 이전부터 꽤 있었나 봐요.
어, 그랬대. 음. 어, 태연이 아마 대표적이었던 것 같아.
네네, 뭐 그랬다고 하는데 가수들이 특히 아이돌 그룹 같은 경우는 뭐 이제 활동 시기에는 뭐 잠도 못 자고 사실 막 뭐 두세 시간 뭐 언제는 또 못 자고 막 이렇게 방송을 한다 하더라고요.
음, 음,
아마 네, 그런 부분에 크레딧을 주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왔었는데 일 위를 뽑는데 그것이 그렇게 많이 반영이 되는 게 말이 되냐라는 질문은 합당한 질문인 것 같고, 네, 순위를 <laughs> 정하는 건 어쨌든 그들의 기준이 있는 거니까 사실 뭐 계속 그 기준이 있어 왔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질문을 던지는 거는 네, 충분히 가능한 일이고,
아, 맞아. 그렇다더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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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그치? 주는 사람이 얼마든지 세울 수 있지. 우리는 이렇게 해. 그 다음에 그 씨피가 이제 그, 음, 해명을 한 것에 그때서부터는 엄마도 야, 이거 이렇게 돼서는 안 되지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는데, 아, 일위가 안 됐다고 뭘 그러냐.
네네.
이런 포인트는 아니었으면 좋겠다는 거야, 나는. 근데 그게 안 나온 것도 아니야.
어,
팬분님들이 증거를 제시하고 서로가 조금 상처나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엄마가 말하고 싶은 거는 포인트가, 아, 좀 일이 좀 한 번 안 됐다고 뭘 저래.
음, 음,
이런 포인트가 아니고, 어, 어떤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
네, 맞아요.
서로한테 상처만 남기는 게 아니라 조금은 더 공정하게 봐주는 계기로 발전을 했으면 좋겠다.
네.
너무나 핫하다 보면은 내가 예상하지 못했던 걸로 내가 삭제받을 수도 있잖아. 이런 것도 하나의 과정이고 이 또한 발전하는 단계로 나갈 것이다라는 얘기를 너무나 음, 좀 마음이 좀 아팠다.
아마 요런 또 포인트도 있었던 것 같아요. 막 옛날부터 케이비에스랑 이제 아이돌 기획사들 간에 이런 약간 밀당이 있었잖아요.
음, 그렇지.
뭐 어느 방송사나 마찬가지고 그래서 뭐 어떤 기획사 같은 경우는 뭐 케이비에스는 안 나가.
그렇지.
거기에서 뭐 스케줄 잡히면 우리 애들 못 나가게 해.
그렇지. 그렇지.
뭐 이런 이제 유구한 역사가 있어요.
그렇지.
<laughs> 네.
그렇지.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피디 입장에서는 아니 우리 방송 아예 안 나오고 밀당을 하는 친구들인데 일 위를 줄 수는 없지라고 생각을 했을 수 있고 또 어떤 부분에서는 기획사가 그 부분에 있어서 약간 갑질을 했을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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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애들이 핫하니까 저 방송사는 다 걸러, 캔슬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런 식의 갑질을 방지하고자 아마 그런 기준이 있었지 않았을까.
음, 그렇지. 음, 음,
그런 생각은 들어요.
음,
왜냐면 이제 아이돌들이 그런 일들이 되게 옛날 뭐 이천 년대 초반부터 뭐 천구백구십 년대 <laughs> 말부터 워낙 많았던 일이니까 방송국이랑 기획사랑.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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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이제 방송국에서 볼 때는 그게 기획사의 갑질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네네. 그래서 그런 갑질을 막기 위해서 우리 방송에 그래도 협조해주고 많이 나와주는 친구들에게 좋은 점수를 주고 싶다.
음, 음, 그렇지. 음,
왜냐면 저 친구들도 뭐 잠도 못 자고 정말 뭐 눈물 흘리면서 열심히 활동하는 친구들일 테니까.
음, 그렇지.
네, 그래서 아마 그런 식의 점수 산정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게 되게 오래됐어요.
음, 그렇지,
방송 횟수라는 게 저도 뭐 한두 번 본 건 아닌 것 같거든요. 계속 그 기준이 있었고 태연 씨라든지 우리 영웅님처럼 피해, 피해 아닌 피해를 받는 분들이 이제 나오게 되니까 아마 네, 문제 제기는 충분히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하- 드는데 또 그런 역사 같은 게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이 또 들었어요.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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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빵점이라는 게 난 진짜 너무 <laughs> 되게 웃기더라고. 그러니까 그 다음 후속 조치가 뭐 여기도 나왔고 저기도 나왔고 니네 방송인데 왜 그러냐라고 또 씨피가 좀 어설프게 해명을 하다 보니까, 응?
네네네. 아, 맞아. 예.
좋은 방향으로 어, 잘 마무리가 졌으면 좋겠고 가장 지금 집중해야 될 단독 콘서트에 너무나 행복한 팬분님들과 하고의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진짜 그 바람이 어, 막 오늘 아침에도 내가 이 기사를 조금 아까 전에 읽었던 그 기사를 다시 한번 이렇게 보면서 찐팬은 찐팬인가 봅니다.
음, 네. 아유, 찐팬이시죠. 네. 사실 이제 르세라핌이라는 가수가 그 이제 새로 뭐 데뷔한 그룹인데 어 사실 이십, 삼십 대 뭐 사십 대까지도 굉장히 반응이 좋기는 해요.
그렇지.
그래서 어, 저 친구들이 일 위를 한 게 이렇게까지 큰일이 되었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깜짝 놀랐는데 왜냐면 제가 느끼는 체감은 사실 이제 그 여러분들도 아셔야 될 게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 유튜브나 아니면 소셜미디어에서 임영웅이라는 가수에 대해서 어, 시청을 하다 보니까 알고리즘이라는 게 극명하게 나뉠 수밖에 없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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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지.
네네. 그래서 내, 내 세상은 어쨌든 뭐 어떤 소셜미디어에 들어가든 어떤 앱에 접속을 하든 임영웅으로 도배가 되기 때문에
아, 그렇지.
네. 그러니까 온 세상이 마치 임영웅인 것처럼 이렇게 인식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뭐 어떤 분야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아, 그렇지. 음,
내가 어디 관심이 있으면 알고리즘이라는 게 계속적으로 그런 식으로 구성이 되기 때문에 내가 내가 보는 세상이 아주 극단화될 수밖에 없거든요.
어, 아, 그렇지.
뭐든 어떤 분야든.
아, 그렇지.
그래서 마치 몇 주 전에는 모든 사람이 이 세상 모든 사람이 코인을 하는 것 같지만 전혀 관심 없거나 아예 뭐 사- 그런 게 있어?
음,
라고 생각을 하는 그런 사람도 있을 수 있는 거고.
맞아요.
네네. 그러니까 뭐 모든 사람이 다 미쳐가지고 코인에 미쳐서 모두 코인을 사고 다 망했고 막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아주 극소수에 불과하다는 거죠. 그런 인구가 사실은.
맞아요.
네네.
맞아요. 음,
그래서 근데 그게 이제 알고리즘이 그런 식으로 우리의 세계를 구성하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음,
근데 실제로 네, 많은 분이 정말 임영웅님을 좋아하지만 또 이제 그런 알고리즘의 환상이랄까?
아, 음, 음,
좀 그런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도 꼭 인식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그러니까 당연히 임영웅님이 지금 엄청 핫하고 탑이고 인기가 정말 많은 건 사실이지만 그러니까 모든 기사, 여러분이 보, 보시는 모든 기사가, 모든 컨텐츠가 그렇게 편향되어 있기 때문에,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음,
알고리즘에 의해서 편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이쪽 세계, 이번 사태에서 르세라핌이라는 가수가 이쪽 세계에 있었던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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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여러분은 이쪽 세계를 전혀 보지 못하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너무 엉뚱한 거죠.
음, 음,
어떻게? 어떻게 이런 일이? 이, 아마 여기서 일 차 충격을 받으셨을 거고, 원인을 보니까 영 점이 나온 게 방송 점수였던 거고, 그래서 그게 이제 문제시가 된 건데, 그 문제 제기는 좋지만, 그 문제 제기는 옳고 되게 타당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마치 그 반대에 있었던 친구들이 전혀 뭐 존재감도 없고 아무것도 아닌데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냐, 이런 식의 사고는 조금 어, 조심해 주시면 어떨까.
음, 음, 그렇지. 음, 음, 음,
아, 또 이런 가수들도 있고 저런 가수들도 다 있거든요. 이렇게 팬층이 되게 많아요. 글로벌하게.
아, 그렇죠.
<laughs> 네. 근데, 네.
너무나, 너무 좋은 말씀입니다.
네.
네네네.
근데 우리가 이제 그런 알고리즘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내가 좋아하는 방향으로만 컨텐츠가 소비가 된다라는 거, 그거를 좀 알아주시면, 네.
음, 음,
지금 제가 코인 얘기해도 사실 코인 저번 주에 큰일 났었던 거 모- 아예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음. 아, 그럼요.
네네. <laughs> 지금 제가 이제 얘기할 때 코인이 뭐지? 라고 생각, 이제 비트코인을 <laughs> 얘기한 건데, 전혀 관심 없는 분들은 세상이 비트코인 때문에 뒤집어지든 말든 전혀 관심이 없으실 거고, 그런 걸 기사에서도 못 보세요.
그렇죠, 그렇죠. 네, 맞아요.
알고리즘이 그쪽으로 안 돼 있어서.
맞아요.
근데 이제 하- 정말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받고, 뭐 그게 뭐 전 세계적인 이슈였는데, 아예 모르실 수도 있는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네네.
그럼요. 음.
요런 부분들이 좀 있구나.
나는 우리 따님의 생각에 적극 진짜 동의하기 때문에 이 얘기가 굉장히 예민한 얘기인데 꺼낸 건데 빵점 처리라는 게 이제 이 의아했던 거지.
아, 그러니까, 네.
이게 뭐라고 빵점?
맞아요. 그건 좀 의아해요.
<laughs> 그렇지.
그쵸, 네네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당연히 정당하게 의문을 제기할 수 있는 것 같고, 네, 저도 너무, 어, 이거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걸까?
맞아요. <laughs>
<laughs> 영 점이 어떻게 나올까? 예, 궁금하더라고요.
어, 시청자 게시판에 올라가 봤어. 도대체 뭐가 뭐 이렇게 올라와 있나 그랬더니 너무나 그 왜 이런 거 있잖아. 글자는 남잖아. 그치? 사람은 말로 하고 그냥 시간이 지나면은 말이 그냥 없어지는데, 어, 글자는 남는데 우리가, 어, 이렇게 남는 글자가 아, 이렇게까지는 하지 않았으면 하는 상황에서 잘 마무리되기를 우리 모두가 지금 이제 조금 한 박자 쉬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꼭 하고 싶었습니다.
네.
하여튼 영웅시대 대단합니다. 네, 그래.
네네. 제가 오늘 한 알고리즘 발언도 <laughs> 얼른 아량으로 <laughs> 품어주시고요.
<laughs> 케이비에스에서 해명한 곳에 일곱 개 그 음악 프로를 해서 그걸 또 기준으로 삼았다는데 그 일곱 개 음악, 요즘에 팬들이 어, 뭐 대단하지 않습니까?
아, 그럼요.
그러니까 일곱 개 음악 프로 다 찾아가가지고 거기에 음악 리스트를 찾아보니까 이게 뭔 소리냐 또 이렇게 이제 나오는 거지. 그래서 음, 진짜 우리 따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사실 이렇게 균형 있는 어떤 거를 갖는다는 게 사람이 불가능해요.
음,
그쵸? 내가 보는 것만 힘들지.
힘들죠? 네.
내가 보는 거, 내가 좋아하는 것에 더 많이 편향될 수가 있으나 어, 기존의 틀을 바꾸는 거는 그렇게 짧은 시간에 변화되는 건 나는 이, 내가 여태까지 살아봐도 그 짧은 시간에 뭔가 기준이 바뀌는 건 이 세상에 없어.
맞아요. 네. 음, 아, 힘들죠.
그러니까는 어, 힘들지.
네.
그러니까 뭔가 이의를 제기하고 그것이 아 이제 모든 사람들한테 그거는 좀 고쳐야 되겠구나.
음,
그래, 어, 좀 더 객관화된 그런 데이터를 갖고 해라라는 것이 제기가 됐으니까 향후에는 그런 것들이 나아질 거라고 엄마는 생각하고 그 정점에 우리 영웅님이 서 있기 때문에 팬분님들의 마음은 더 속상할 거야.
네. 네.
그치?
네.
아, 이런 마음의 상처를 안 받았으면 좋겠는데 또 그러네, 이런 이제 그런 거를 다음 주 일주일 동안을 또 보냈으면 좋겠고, 하여튼 오늘의 우리 영상이 아, 조금은 이제 재미없을 수가 있을 것 같으나 진짜로 공유하고 싶은 영상이다, 엄마는.
네. <laughs> 절차상에 어, 공정함을 요구하는 그 정도에서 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다음 주에도 어, 우리 따님도 잘 지내고, 응?
네. 네.
그래, 그리고 우리 팬분님들, 어, 네, 우리 따님이 얘기한 것처럼 화를 조금 좀 푸시고 좋은 노래 열두 곡 돌아가면서 막 스밍을 열심히 하고 <laughs> 이렇게 즐겁게 건강하게 다음 주 금요일 날 다시 뵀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맞아요. 네. 네. 다음 주 금요일에 뵙겠습니다. 건행하세요.
네, 우리 따님도 안녕.
건행. 네. 안녕.
건행.
네.